알에스오토메이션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사부입니다. 아, 최근 노란봉투법과 관련해서 로봇 섹터로 매기가 이전이 되는 가운데 동사도 재상승의 발판을 구축해 나가는 듯 했었죠. 하지만 아, 대규모 증자에 대한 부분들이 투자 심리를 위축을 시키면서 충격을 받고 말았는데요. 구월 첫날 이십오 퍼센트가 하락하는 폭락세가 나타났죠. 따라서 장기 이평선인 이백 일 이동평균선 힘없이 붕괴되는 가운데 음봉이 크게 출현했는데 추가적인 하락 파동이 어디까지 진행이 될 것인지, 또 현재 고점에 물려있는 입장에서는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김사부가 속 시원하게 해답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함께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김사부가 우리 구독자들의 계좌를 불려드리기 위해서 시초가방을 완전히 공짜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데 무료임에도 불구하고 날마다 수익이 계속해서 팡팡 터져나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아, 일단 비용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는, 아, 시초가방이라는 측면에서 잠시 한번 체크를 해보고 알에스 오토메이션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드려 보겠습니다. 아, 김사부 시초가방 손가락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 추천 당일의 매도까지 깔끔하게 마무리해드리죠. 이십칠부터 볼까요? 원일 티앤아이 일 승 두 종목을 해드렸는데요. 원일 티앤아이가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상승 중이니까 이만 오천이백오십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 이익을 챙기자라고 안내를 드렸고, 일 승의 경우는 매수가 대비 십사 퍼센트 상승 중이니까 육천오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로 했었죠. 그리고 이십팔 일에는 김사부 외부 스케줄이 있어서 추천주 하루 쉬었고요. 어, 이십구 일 금요일이었죠. 세진중공업 역시 그 조선업체 이 기자재 관련주를 계속 순환 추천해드리고 있는데 짭짤하게 수익도를 꾸준하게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뉴키존 같은 경우는 정부의 저출산 정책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아, 구체적으로 진전이 되면서 이 정책 관련주로 타점을 잡아드렸고, 이 분기 실적이 좋았던 코아시아도 역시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죠. 어, 코아시아가 매수가 대비 십이 퍼센트 상승 중에 육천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 그리고 뉴키존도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상승 중이니까 칠천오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 세진중공업의 경우는 매수가 대비 십사 퍼센트 이상 상승 중이니까 만 오천칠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안내를 드렸어요. 그리고 구월 첫날에는 다날, 미투온, 뭐 아시다시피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 있잖아요. 지금 보시면 다날 같은 경우에도 역시나 육십 일 이동평균선 지지선으로 확인되는 모습들을 보여줬죠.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드렸고, 그리고 또 역시 일단 미투온의 경우도 비슷하죠. 육십 일 이동평균선의 지지력이 확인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고, 그리고 이제 파인엠텍 같은 경우는 지난 금요일 날 외국인들이 대대적으로 매도를 했습니다만은 아, 애플의 매출이 본격적으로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추세가 살아있다는 측면에서 다시 아, 일단 오히려 역발상 측면에서 파인엠텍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죠. 그런데 역시 이들 세 종목 오늘, 아, 수익들을 충분히 또 올려드렸습니다.
이 다날 같은 경우는 매수가 대비 구 퍼센트 상승 중에 팔천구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안내를 드렸고, 미투온의 경우도 매수가 대비 구 퍼센트 상승 중이니까 육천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라고 안내를 드렸어요. 그리고 파인엠텍 경우는 매수가 대비 십일 퍼센트 정도가 상승 중이니까 만 이천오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지수가 일 퍼센트 이상 하락하는 상태에서도 세 종목 모두 십 퍼센트 전후의 높은 수익들을 챙겨드렸었죠. 그런데 이 김사부의 시초가방, 어, 여러분들 잘 보시면 눈치 빠른 분들이 이미 파악을 하셨겠지만 여타 다른 대부분의 텔레그램과는 큰 차별화가 되어 있는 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많은 시황이라든가 정보들이 일체 없고 오로지 추천주 안내, 매도 안내, 즉 사고 파는 걸로 아주 단순화가 되어 있죠. 그런데 말이죠. 김사부가 뭐 시황이라든가 정보들이 없어서 그런가? 그거 절대 아닙니다. 차고도 넘치죠. 정보의 홍수 속에서 김사부 살고 있습니다. 아, 현직으로 활동하고 있는 뭐 펀드 매니저, 애널리스트, 또 자문사, 또, 어, 자산운용사 대표들, 후배들 좀 많이 현직으로 있습니다. 계속해서 정보들 많이 입수가 됩니다. 일반적으로 텔레그램에서 나오는 뭐 뉴스를 정도 전달해주고 이런 것이 아니라 고급 정보들이 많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직접 여러분들에게 해봐야, 전달해봐야 거의 구십 퍼센트는 무용지물이 됩니다. 정보도 활용하기 나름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김사부가 모두 총합을 해서 종목들을 압축을 하고 또 그에 따른 대-, 대응을 할 수 있게끔 바로바로 이게 결과가 나올 수 있게끔 조치를 해드린 거죠. 그래서 실전 매매 최적화가 되어 있는데 이게 가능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수익이 뒷받침이 되기 때문입니다. 김사부가 그동안 각종 증권 경제방송에서 최우수 전문가로 계속 꼽힐 수 있던 것들이 이 수익이 뒷받침이 됐기 때문인데, 이렇게 직관적으로 시초가방을 운영할 수 있는 것, 바로바로 결과들이 나오는데 수익이 뒷받침이 되지 못하면 이걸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매일 불어나는 계좌를 보면서 미소를 짓고 행복감을 느낄 수, 느끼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또 한 달에 백 퍼센트 이상의 기본적인 수익을 현실화시켜보고 싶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시초가방에 지금 합류하시면 됩니다. 비용 부담 하나도 없으니까 공짜니까 마음껏 이용을 하셔도 돼요. 그래서 현재 상단에 김사부 번호 있습니다. 공일공에 팔삼이구에 구육공구로 김사부라고 문자만 주시면 됩니다. 다른 거 필요가 없어요. 김사부라고 간단하게 문자만 주시면 아주 쉽죠. 간단하고. 그래서, 어, 지금 시초가방에 합류를 해서 구월 달에 계좌를 폭발적으로 좀 불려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알에스 오토메이션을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겠는데, 이천이십일 년 이후에 사 년 만에 유상증자에 나섰죠. 이 사백억 규모의 실권주, 어, 주주배정 후 실권주 일반 공모 방식의 유상증자를 단행을 하기로 했는데, 신주 발행가가 만 천삼백십 원이에요. 그리고 발행가가 십이월 일일에 확정이 되는데 기존 발행 주식 대비 삼십팔 퍼센트 정도, 이제 주식이 삼십팔 퍼센트 정도 가량이 불어난다는 거예요. 무려 삼백오십삼만 육천칠백 주, 그러니까 삼백오십사만 주 정도가 발행이 된다는 것이죠. 어, 물량 부담이 상당히 만만치가 않기 때문에 오늘 장대 음봉이 출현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일단 자금 조달하는 내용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어, 우선 이 알앤디에 백팔십억 원을 조달을 하고 사용을 하고, 그리고 또 운영 자금에 팔십억 정도, 그리고 차입금 상환에다가 육십억 원을 사용을 하기로 했어요. 특히 이 알앤디 자금의 경우에 백팔십억 원을 가장 비중이 높은데, 에이아이 기반의 컨트롤 소프트웨어 플랫폼 등 핵심 연구개발 프로젝트에 집중적으로 이렇게 자금을 투입할 예정에 있죠. 일단 동사가 이렇게 대규모 증자를 했던 것들은 무엇보다도 실적들이 계속해서 부진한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인데, 사실 매출도 이천이십이 년도에 천이십사억 원이었습니다만은 뭐 영업이익 십구억을 기록했습니다만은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매출이 칠백구십칠억 정도로 줄어들었고 영업은 삼십이억 손실, 적자 전환을 했죠. 그리고 어, 지난해는 칠백육십팔억 원으로 매출이 소폭 줄어드는 가운데 삼십칠억 원의 영업 손실, 손실폭이 조금 더 확대가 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죠. 이런 가운데서 이 한국 평가 데이터로부터, 어, 일단 그 지난 이천이십삼 년에는, 어, triple B에서, 어, 이듬해 지난해는 어, triple B 마이너스로, 어, 이렇게 그 낮아졌고, 올해 같은 경우는 사월 달에는 더블 B 플러스로 등급이 좀 더 낮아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죠. 그래서 현재 수준의 이런 신용 등급으로는, 어, 일단 회사채 시장에서 원활한 자금 조달이 쉽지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증자를 통해서 자금을 조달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지 않겠는가 판단되는데, 이번에 이제 증자 물량이 많다라는 것들, 아까 앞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현재 주식의 삼십팔 퍼센트 된다는 점, 그리고 또 이번에 그 최대주주인 강덕현 대표가 배정받은 주식수, 주식 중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만 유상증자에 참여한다라고 하죠. 그래서, 어, 일단 강 대표의 경우에는 그 청약 자금 마련에서 기존의 보유 주식 중에 일부 십이만 주 정도를, 어, 장외 매매 방식으로 매각할 예정이기 때문에 유상증자 이후에 이 강 대표의 그 최대 주주의 지분율이 이십칠 점 육오 퍼센트에서 이십 점 육오 퍼센트 정도로 한 칠 퍼센트 정도가량 낮아질 예정이다. 이런 것들도 이제 감안을 하셔야 되겠죠.
사실 유상증자는 기업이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주식을 추가적으로 발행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주주의 지분 가치의 희석이라든가 주가 하락 등의 악재로 작용이 되는 것들이 일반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앞에서 언급을 했듯이 알앤디라든가 운영 자금에 이제 사용을 하게 되는데 뭐 일부 부채로 상환을 하겠습니다만은 어, 일단 뭐 동사의 경우에 이제 그 독자적인 어, 제어 기술이라든가 에이아이 소프트웨어의 역량을 바탕으로 해서 physical 에이아이 부분과 관련해서 일단 강점을 가질 수도 있다라는 점 주목이 되고 있죠. 이 로봇이라든가 웨어러블, 미래 모빌리티 분야에서 실시간 상호작용과 적응성을 갖춘 지능형 로봇 플랫폼 구축을 통해서 이 차세대 로봇 산업의 주도권을 선점을 하겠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이 physical 에이아이 경우는 단순의 가상지능을 넘어서서 실세계 물리 환경과 실시간으로 작용하는 그 상호작용하는 인공지능 기술이죠. 따라서 로봇과 인간, 기계와 환경 간의 지능적 인터페이스 구현의 필수적인 요소인데, 이 physical 에이아이와 관련해서 일단 주목이 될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합니다. 그래서 일단 앞에서 언급을 했던 부정적인 부분들, 대주주 지분이 낮아진다는 점, 그리고 대규모 물량들에 대한 부분들, 이런 것들이 부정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다만, 어, 추가적인 하락폭은 좀 제한적이지 않겠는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에 일단 그 수급이 나쁘지가 않았어요. 외국인들도 사고 기관들이 샀는데 이런 증자에 대한 부분들이 나오면서 그동안 샀던 물량들을 단숨에 팔아치우는 모습을 보여줬죠. 추진도 어, 일단 금요일날 매수했던 것들을 바로 하루 만에 매도를 했고, 외국인들은 그동안 좀 매수를 했던 물량들 오늘 하루 만에 대부분 팔아치웠습니다. 반면에 개인들이 대대적으로 매수를 했는데 추가적인 충격은 좀 피할 수가 없겠습니다만, 그동안의 이제 흐름을 보게 되면은 가격대 일단 월봉상으로 봤을 때 만 원대를 전후로 해서는 상당히 하방 경직성이 좀 확보가 되었던 부분들 확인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일단 오늘과 같은 급락세는 일단 하루 정도면 진정이 되지 않겠느냐. 만 원대 이슈로 붕괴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래도 만 원을 전후로 해서는 어, 지지 라인들이 시험을 받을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부정적인 요인에도 긍정적인 부분, 즉 physical 에이아이 부분에서 일단 선점을 하기 위한 노력들이 진행이 되고 이런 것들이 평가를 받는다면 한 번쯤 또 회복이 될 것인데, 바로 단기간에 일단 주가 회복을 이끌어내기는 쉽지는 않겠죠. 그래서 현재 상방향의 매물들이 좀 포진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 원에서 이상, 만 원 이상에서 지지가 될지, 만 원을 일단 하회하면서 지지가 바닥에 될지, 이건 이제 좀 상황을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고점에 물려있는 분들은 저가에 이번에 충격을 한 번 더 받을 때 저가에 매수를 해서 평균 단가를 낮추는 작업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 반등이 시도될 경우에 빠르게 매도를 해서 빠져나왔다가 이후로 증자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완화가 되고 충격에서 해소가 되는 시점에서 다시 한번 복수열전해야 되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대응을 해야 되겠는데, 그래서 추격 매도까지는 오히려 이제는 자제를 해야 되겠다. 오히려 추가적으로 하락을 하면은 평균 단가를 낮추기 위해서 추가 매수에 나서는 것들이 필요해 보이는데, 목표치는 너무 욕심을 부리시면 안 돼요. 지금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대 사이에서는 매물이 두터워요. 그래서 반등이 한번 나와주면 아, 짧은 반등, 반등을 통해서 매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추가적인 매수 타점을 실시간으로 잘 잡는 게 필요해요. 그러니까 최저가 정도 수준에서 잡아주셔야만 아, 일단 반등이 시도될 때 평단을 낮춰서 빠져나올 수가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김사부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는 분석도 중요하지만 이런 종목들은 실시간 대응이 훨씬 더 중요하다. 즉 추가적인 매수 타점 그리고 또 반등 시의 매도 타점, 이 타이밍을 잘 잡아서 빠져나와야 되는데 김사부가 이 부분에 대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어, 현재 보시는 영상 하단에 보면 더보기가 있는데요. 여기에다가 이제 링크들을 김사부가 몇 개 올려드리고 있죠. 그래서 첫 번째 링크를 눌러서 이런 양식이 나오면 알에스 오토메이션이라고 적고 매수 가격이라든가 비중 등을 잘 적어주시면 김사부가 이번에 추가적인 매수에 대한 타점 그리고 또 매도 시점, 반등시 매도 시점을 실시간으로 이런 매수의 급소, 어, 매도의 급소들을 잘 잡아서 안내를 드리기 때문에 손실을 최소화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뭐 수익을 보고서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잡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어렵다면은 뭐 상단에 김사부 번호로 그냥 알에스 오토메이션이라고 문자를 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링크는 올해 연말까지 이제 네 달밖에 남지 않았어요. 어, 삼 분기도 말로 접어들고 있고, 그래서 이제 네 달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어, 실, 어, 주가 계좌 관리에 보다 좀 더 집중을 해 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 어, 최소한 연말까지 한 삼백 퍼센트 정도 수익을 챙겨보고 싶다, 이런 열정이 있는 분들, 욕심 있는 분들은, 어, 두 번째 링크를 통해서 입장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와 함께 시초가방을 확인을 시켜드렸잖아요. 내용들을 모두 확인을 시켜드렸는데 보고도 믿지 못하면 어쩔 수 없겠습니다만은 계좌가 계속 불어나는 것을 보고 미소를 짓고 싶다, 웃고 싶다, 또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한 달 만에 이렇게 계속 챙겨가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지금 바로 시초가방에 합류하시면 뭐 무료이기 때문에 부담은 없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어, 시초가방에 합류하시면 여러분들의 목적을 충분히 달성해 나갈 수 있을 것이다라고 믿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